아니 빨무는 달라. 내가 보여줄게. 빨무는 주종목이잖아. 저 못 믿으세요 이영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그에서 사드론 2명 와도 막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는 저 이영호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7000승한테 쫄은 게 아니라 못 봤어. 내가 쫄겠냐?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빨무 중수 아니죠. 중수 절대 아니지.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빨무 개고수라고 불러주세요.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샤킹도 괜찮아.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1대1을 내가 뭘 잘 못 이겨. 사업하려고 막 빡센 사람들이라니까 그렇지. 공방은 100점 백승이지.
SCV 준비 완료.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생각보다는 안 고였더라고 빨무도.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생각보다 안 고였어요 여러분들.
작전 준비 완료.
할만해요 빨무 진짜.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이랬는데 지면 개쪽인데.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미네랄이 내리시죠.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미아모르 하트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작업 끝. 예, 대장님.
빨무하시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럭키주단 정기의자 기대합니다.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가자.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완료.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가볼까요, 송이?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있습니다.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진짜 검색했어. 와! 방금 lag 걸렸어요. Alt Tab 진짜로 갔어. 와, 무슨.
부산노래파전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
와, 나를 왜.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내가 아니라고 믿는. 아, 또.
호출하신 분.
불필요하신가요?
와, 나 자존심 상하네, 이거.
제 관심을 끄셨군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네.
연구 완료.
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불태우자.
준비됐습니다.
아, 진짜 개빡치네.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